자, 베트남 여행 마지막 날인데 좀 베트남에서 하나라도 더 경험을 해보고 싶어서 이번에 찾아온 곳은 바로 베트남 미용실입니다. 한인촌이라고 불리는 동네 이름이 뭐라고요, 여기? 아, 푸미흥이라는 한인촌이거든요. 여기에 이제 미용실이 있는데 보니까 미용실 그 원장님이 한국분이세요. <laughs> 베트남에서는 머리를 어떻게 자르는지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샴푸 먼저 좀 하고 잘라드릴게요.
네네. 샴푸.
Rồi em nói nè.
먼저.
Trời ơi, có được đẹp đâu trời.
여기
Dạ, em không chứ.
나 누가 좀 예쁘게 가도 없나?
Nhưng mà anh ơi, em mặc xem ơi, Hương đâu có đâu.
제일 못생긴 각도.
Ô là sao?
네.
Ô là sao?
아, 더 올라가요?
Dạ.
응.
Nhỏ ngáo.
물이 일단 되게 시원해요. 세수도 시켜주네.
Dạ xe su.
Good.
Em mà được lên YouTube rồi đó.
Lên chưa?
No 로션? 로션.
Dạ.
로션. 아, 이거 우로스.
Dạ.
아.
Dạ.
예. 예. 지저분한 것만 좀 다듬어 주시고, 아니면은 뭐 베트남 스타일로.
다른 정도.
예.
금방 검색을 해봤거든요. 결혼하셨네요?
예, 결혼했습니다.
총각인 줄 알았어.
아니요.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 <laughs>
<laughs> 몇 살이에요?
저희 올해 40 됐어요, 40.
40이에요?
예.
와우.
선생님은 어떻게 되셨어요?
저 46요.
아, 진짜요?
네.
동안이시네. 저랑 친구인 줄 알았는데.
아, 그래요?
예.
큰 말씀 이삐다.
<laughs>
우리 팀에서 나가세요.
지금 머리 멋있는데?
오케이. 뒤에 한번 볼까요?
네.
요런 라인으로 자연스럽게 잘라놨어요.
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깔끔하게 시원하게 잘라주셨습니다. 얼마인가요?
25만 동이요.
25만 동.
한국 돈으로 12,000원 정도 되나요?
오, 거의 똑같네? 한국 동네 미용실 약간 가격이랑 25만 동.
<laughs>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만족합니다. 예, 머리 괜찮고요. 앞머리는 어차피 제가 해야 돼요. 머리 되게 잘하시네. 깔끔하게 잘 해주신 것 같아요. 마음에 듭니다. 베트남 미용실 체험 끝!